안녕하세요. 저 탱할게요.
안녕.
오, 저 초딩 같죠?
몰라.
몰라요? 그럼 됐고요.
어제부터 이씨. 뭐라고?
아 맞다, 나 탱하기로 했지.
신부야 이씨.
알겠어요. 그러죠.
난 라인 못하는데 뭐 해야 되지?
어쩌라고요?
라인 못하면 딴 거 해봐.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줄게.
디바? 나 근데 탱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힐러 해야겠다.
힐러 해봐 그럼. 힐러 안 와줄까?
아니에요. 저 에임이 안 좋아가지고.
오케이.
아, 친구 거예요.
힐러도 그거 에임.
친구 거예요.
네. 친구 거라 설마 저도 상관없다는 건 아니죠?
아니 전적 봐봐요. 천점 올리고 있는데.
아니, 전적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언제 골드까지 올렸는데.
그래 하자.
왜 이렇게 시끄럽냐 이거.
우리 이기겠지.
책쓰는강아지?
뭐야, 우리 왜 3딜이야?
3딜 해.
3대1 수도 있지.
공격이야 괜찮아.
네.
야타반.
안에 디바 있나?
야탈피 야탈피.
없네. 뭐야, 겐지 딸피, 겐지 딸피, 겐지 딸피.
이름 좀
우리 겐지도 딸피.
아, 살았네.
야타짤.
아, 뒤에 겐지, 테레네 뒤에 겐지 있어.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
뭐야, 씨발.
잘할피 잘할피 잘할피.
이게 비.
오케이, 자리야 잡았다. 가요, 들어가요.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어.
헛짤.
터개피.
안 돼, 죽지 마.
됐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그렇지, 들어가요, 이제 거점으로.
지렸다 이거.
됐어 잘했어.
다 딸피였지?
오호, 오, 우리 팀 진짜 잘하네.
나만 잘랐어 내가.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오, 뭐야, 걔 루시오 컷.
나이스.
야 이거 바로 들어가면 되겠다. 루시우 죽어가지고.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런
나
좀 먹고 있어.
뭘 할 것 같은데?
뚜벅이라 먼저 갈게.
알아, 알아.
2층 먹으면서 들어가자.
뭐야, 왜 데리고 오셨지?
야, 바스! 바스 반피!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바스 짤, 바스 짤.
라인 뒤에 있대.
라인 잡는데 상대 바스 있는 것 같은데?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바스 잘랐어요.
라인 반피.
겐지 개피.
아스 잘랐어, 아스 잘랐어.
겐지 딸피, 겐지 딸피, 겐지 딸피. 겐지 딸피, 겐지 딸피, 겐지 컷.
나한테 어그로 다 끌렸거든?
안 돼!
이거 왜 들어갔냐?
트렌님 겐지님 빼야 될 것 같은데?
어 겐지야 죽으면 안돼.
아나 개피.
저 궁 있어요?
아, 안 하게. 아, 뭐야, 못 봤어.
상대 궁일 수도 있으니까, 상대 라인.
아나, 아나. 아나부터 보라고, 아나.
야 라인 딸피.
아나 보는 중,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컷 했어요.
거점 거점 거점.
오케이, 좋았어. 좀 거점.
얘들?
길곳을 가라!
도망와 도망와.
나 상대 리퍼 딸피.
아 이거 뭐야. 들어왔다.
상대 뭐라 컷! 겐지 온다.
오케이 오케이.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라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 바로 끝났네.
와, 나 1금이다.
아, 조용히 좀.
저요?
예.
네.
왜 조용히 하래? 재밌게 잘하고 있는데 왜 그래?
개처발리네.
야, 수비는 메르시가 낫나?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메르시 할까?
아나 해봐야지. 괜찮다.
물 써야지.
정지여서 친구 걸로 하네. 비린다.
야, 어떻게 하면 정지 먹냐?
제가 여러분을
욕하는데.
욕 쓰면?
돌보겠어요.
욕 쓰면 정지 먹지 않을까요? 아니면 트롤이거나?
개소리야.
아닌가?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어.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이거 조화 누구한테 줘야 돼요?
그러게.
너
행한테 주면 되겠지?
한조한테 주면 되겠네.
그래요?
좋아하는 탱 주지 마.
네.
줘봤자야 탱. 겐지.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겐지 반.
야, 이거, 야, 방벽을 왼쪽에다 치고 애들 다 가운데 있는데 이거 다.
겐지 개피 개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조 그거 개피했어?
치료 중이에요.
한쪽 개피, 한쪽 개피, 한쪽 개피.
오케이, 한조 딸피, 한조 딸피.
아, 위도우 지금 3명 여기 위에 가운데 3명 너무 위험해.
한조 개피.
포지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벽을 좀 쳐주든가.
어디가 아프세요?
방금 깨졌어요.
브리 보조아. 브리
공격력
걔 메이 도는 것 같은데.
왼쪽 방에 있어요. 자리야 방벽 받았고.
아, 왜 안 돌았어? 왜 안 돌았어?
겐지도?
야, 위도우 방벽
말끔히 치료해.
맞아.
뒤에서 딜해.
뭐야?
겐지 보조아. 잡았네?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한조 있다.
올라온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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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메르시 빨대 꽂.
제가
한조 있다.
메르시 빨대 꽂.
아, 나, 야, 죽었어.
아씨.
야, 자리야 보조아. 메이 보조아. 메이 딸피, 메이 딸피, 메이 딸피에요. 오케이. 거점에 브리.
야, 힐, 야, 힐러 없어 지금.
현대의학의 힘이란
heal pack 먹어야 돼.
거점에 브리.
자랴 반, 자랴 반.
안 하는 게 낫겠다. 힐이 너무 딸리다.
어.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치유 주문을
비벼봐.
1점 줘야 메르시님. 안 보여요?
비벼 비벼 비벼.
아, 개피해요. 괜찮아. 여기 1점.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오케이.
여기 1점.
어디 어디 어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한 좋아.
오.
좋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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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
아, 내가 헤드 맞추면 한조가 계속 나타친다니까?
치료를 시작할게요.
올라오나? 일로 오나?
메르시 반, 메르시 개피, 메르시.
메르 딸피, 오케이.
어디가 아프세요?
이거 그냥 쉽게 맞겠는데?
안 와?
자리야 반피해요.
안, 한조 한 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겐지 한 대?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야, 아나 뒤로 와.
아나 너무 앞에. 아, 라인도 올라와야 돼.
아이. 아, 저 힐 안 줘요, 메르시님?
어디 어디 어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제가 곁에 있어요.
겐지 올라올려 해요.
라인 왼쪽으로 가요.
겐지 한 대?
아나.
겐지 컷. 겐지 컷 했어요.
오케이.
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한조 못 지었다.
야, 이거 왼쪽에 불이.
한조 한 대. 오케이.
아나 반. 이런 왼쪽, 왼쪽 선으로 와요.
힐 밴. 안 보이지만 힐 밴 넣었다. 오케이, 브리 컷.
치유 주문을 걸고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싸먹어, 싸먹어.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오케이.
오케이.
좀 닥쳐봐.
제가 왔어요.
아,
뭐야, 저거 용 왜 썼지?
뭐냐, 너?
<laughs> 가만히 있었지.
치료를 시작할게요.
나 딥하고 있었는데.
야, 오던 용 어디 갔냐?
고맙어.
지나갔나?
용 갑자기 사라졌는데?
그지?
이때가 갑자기 오더니 갑자기 사라져가지고.
그니까 오다가 사라지는 경우가 있나 원래?
버그인가?
캐릭터 바꾸면 사라져.
나 왜 내려왔지?
힘들어.
힐해줘야 되는데.
그죠?
야, 이거 그냥 맞겠네.
온다! 아! 뭐 튕겨냈어.
뭐야, 뭘로 내려?
딸피.
괜찮아, 괜찮아.
겐지 1벤! 겐지 딸피!
야, 이거 다 딸피, 다 힐 밴, 다 힐 밴.
자리야 딸피!
시종은 죽지 않아요.
자리야 컷! 오케이.
갈게요.
야, 그 자리야, 자리야.
브리 놓았어요. 오케이.
죽었네, 죽었네.
윈스턴 온다. 윈스 와요. 한전님 일로, 일로. 오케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저 공 있거든요? 공 누구한테 줘야 되지? 라인님 가라!
아, 왜 저랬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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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터지면 안 돼.
치유 주문을 걸고
한조 떴어요.
못 들어오겠다, 얘네.
자, 한조 컷! 한조 컷!
이겼다.
와, 나 20kill. 와, 킬금이다. 좋았어.
수고, 수고.
<laughs> 이거, 아니, 난 근데 왜 힐을 안 주고 킬을 했지?
최고의 플레이.
카나.